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1권 1편 다섯째 이야기, 처음으로 햇빛이 비치던 날. 짧은 3일 동안에 어둡고 물로 덮였던 지구는 아름다운 낙원으로 변했어요. 보이지 않는 큰 힘에 땅은 바닷속 깊은 곳을 뚫고 솟아나왔어요. 눈 깜짝하는 사이에 그 대륙들과 섬들은 놀랍게도 가지각색의 꽃과 풀과 나무들로 뒤덮이게 되었어요. 이제 넷째 날이 되었어요. 저녁과 밤은 지나갔어요. 동이 터오고 있어요. 하늘 높이 떠있는 밝은 구름 사이로 비치는 부드러운 빛은 하나님께서 어제 만드신 것들을 더욱 아름답게 해주는 듯해요. 헉! 그런데 저기 위를 좀 보세요. 구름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보세요. 구름 속에 공처럼 생긴 빛나는 물체가 있어요. 저게 대체 뭘까요? 아, 해가 떠오르고 있군요. 해는 벌써 그 눈부신 빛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더욱 화려한 낙원으로 만들면서 온 세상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있어요. 꽃들은 저마다 고개를 들고 나무들은 가지를 벌리며 기쁨으로 환영하는 것 같아요. 새로 만들어진 이 세상의 온갖 아름다움이 처음으로 하늘 거민들 앞에 드러난 거예요. 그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그들도 함께 보고 즐거워하도록 하나님께서 휘장을 걷으신 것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멀리서는 기쁨에 넘친 천사들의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구름이 멀리 사라져 갈수록 맑은 하늘은 바닷물과 호수의 빛을 반사하면서 더욱 푸르고 아름다운 빛을 띠었어요. 저쪽에는 희뿌연 달이 해가 지고 빨리 밤이 와서 세상을 비추기를 기다리며 떠 있었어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뉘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또 그 광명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에 비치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에 비치게 하시며 주야를 주관하게 하시며 빛과 어두움을 나뉘게 하시니라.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것은 너무나 좋고 너무나 필요한 것이었어요. 태양의 빛과 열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풀과 나무들은 얼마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모두 아시고 모든 것을 마련하신 것이었어요. 그분께서는 또한 이제 곧 만들려고 하시는 짐승들도 햇빛을 좋아할 것이며 그 햇빛이 아니면 짐승들이 잠깐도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랄 수 없을 것을 아셨답니다. 사람에게도 역시 햇빛은 필요할 것이었어요. 태양은 그 무엇보다도 사람을 위하여 처음으로 빛을 땅에 비추었어요. 이 모든 일을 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과 내일뿐만 아니라 장차 다가올 수많은 날들까지 생각하시고 계셨어요. 그분께서 만들고 계시는 세상이 가지고 놀다가 싫증나면 내던져 버릴 그런 장난감 같은 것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되잖아요. 그분께서는 영원을 위하여 세상을 만들고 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로 날짜뿐만 아니라 수많은 계절들과 연대들을 정하도록 계획하신 것이었어요. 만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자 하는 사람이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께 순종한다면 그는 영원히 이 영광의 땅에서 즐겁게 살 수 있을 것이었어요. 사람은 아직 창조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아마도 그 사람이 단 하루도 슬픔과 아픔 없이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으셨을 거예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